안녕하세요, tvQ입니다. 여러분, 콜라겐이란 단어 들어보셨죠? 우리는 주로 피부 탄력과 관련해서 많이 들어봤을 텐데요. 사실 콜라겐은 몸에서 엄청 중요한 역할을 해요. 피부뿐만 아니라 뼈, 관절, 근육, 심지어 혈관까지 우리 몸 곳곳에서 필수적인 단백질이거든요. 그런데 안타깝게도 나이가 들수록 몸에서 자연스럽게 생산되는 콜라겐의 양이 줄어들어요. 이게 바로 왜 나이가 들수록 피부가 처지고 주름이 생기며 여기저기 관절이 아프다고 느껴지는 이유 중 하나예요. 오늘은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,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를 보완하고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 이야기를 나눠보려 해요. 첫 번째 이유는 간단하게 말해서 우리의 몸이 자연적으로 늙기 때문이에요. 20대 중반부터 콜라겐 생성이 서서히 줄어드는데요. 이를 막을 방법은 없지만 우리가 평소 습관을 조금씩 바꿔 콜라겐 감소 속도를 늦출 수는 있어요. 두 번째, 자외선이 콜라겐의 최대 적이에요. 자외선은 피부 속 콜라겐 섬유를 파괴해서 피부가 더 빨리 노화하게 만들어요. 그래서 햇볕이 강한 날에는 꼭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야 해요. 이건 피부 건강뿐만 아니라 콜라겐을 보호하는 데도 중요한 습관이에요. 세 번째, 흡연은 콜라겐에 정말 안 좋아요. 담배 속 니코틴이 혈액순환을 방해하면서 피부 세포들의 산소와 영양분 공급을 어렵게 만들거든요. 흡연을 줄이거나 끊는 것만으로도 콜라겐 보호에 큰 도움이 돼요. 네 번째로 스트레스도 큰 원인이에요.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 같은 호르몬이 증가하면서 콜라겐 생성에 나쁜 영향을 미쳐요. 스트레스 관리법을 찾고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해보는 건 콜라겐 건강뿐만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는 데도 도움을 줘요. 마지막으로 식습관은 정말 중요해요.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은 콜라겐 합성을 도와줘요. 딸기, 오렌지 같은 과일이나 브로콜리, 파프리카 같은 채소를 자주 먹는 게 좋아요. 또 콜라겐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, 예를 들면 닭발이나 돼지 껍데기가 도움을 줄 수 있죠. 다만 너무 기름진 음식은 오히려 해로울 수도 있으니 조심해야 해요. 정리하자면 콜라겐 감소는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자외선 차단, 금연, 스트레스 관리, 좋은 식습관, 그리고 환경 관리를 통해 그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. 우리 몸은 한번 손상되면 복구가 잘 안 되는 경우도 많으니 미리미리 챙기는 게 중요하겠죠. 나이가 든다는 건 어쩔 수 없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우리가 조금만 신경 쓰면 건강하고 활기찬 모습을 오래오래 유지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콜라겐을 잘 지켜보는 습관을 들이는 게 어떨까요? 결국 나 자신을 잘 돌보는 것이 가장 큰 투자이니까요.
오늘부터라도 자외선 차단제 챙기고 식단에 콜라겐 합성을 돕는 음식을 추가하고 흡연이나 스트레스를 줄일 방법을 찾아보세요. 이런 작은 변화만으로도 피부와 몸 상태에 큰 차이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하지만 건강한 관리는 결코 숫자로 측정할 수 없는 가치를 만들어준답니다. 지금부터라도 콜라겐을 위한 습관을 만들어보면 나이 들어도 생기 있고 건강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. 함께 조금씩 변화를 만들어봐요. tvQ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